법무법인 평안의 윤정섭 변호사입니다. 오늘은 검사 유도신문이라는 제목으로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예를 한번 들어볼까요? 공사실이 특수폭행에 관한 것입니다. 이천이십일 년 십이월 이십일 저녁 일곱 시경 피고인의 집 거실에서 피고인이 주먹으로 피해자의 얼굴을 두 대 때리고 그곳에 있는 야구방망이로 피해자의 왼쪽 팔을 한 대 때려 피해자에게 폭행을 가했다라는 것이 공사실입니다. 근데 피고인은 공사실을 전부 부인을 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검사가 피해자를 증인으로 신청을 하겠죠. 검사가 피해자를 증인으로 신청했기 때문에 검사가 주신문을 먼저 할 것이고, 이에 대해서 변호인이 피해자에 대해서 반대신문을 하게 될 것입니다. 그러면 여러분, 유도신문이 뭘까요? 일반적으로 사람들은 증인을 껴서 증인으로 하여금 거짓 증언을 하게 하는 것이 유도신문이라고 알고 있습니다. 예를 한번 들어볼까요? 폭행 사건에서 다른 목격자가 없어요. 근데 이제 목격자가 증인으로 나온 그런 사안에서 검사가 그렇게 물어요. 다른 목격자의 진술에 의하면 당시 피고인이 오른손 주먹으로 피해자의 관자놀이 부근을 세 매 때렸다고 하는데 맞지요? 이렇게 어, 묻는 겁니다. 근데 사실은 당시 피고인이 오른손 주먹으로 피해자의 관자놀이 부근을 삼 회 때린 적이 없거든요. 근데 검사가 없는 목격자를 이야기를 하면서 실제 목격자한테 이렇게 묻는 겁니다. 이게 사람들은 유도신문을 알고 있어요. 즉, 증인을 끼워서 거짓을 증언하게 하는 것을 유도신문이라고 알고 있습니다. 근데 이게 유도신문이 아니, 아니거든요. 그럼 유도신문이 뭐냐? 유도신문은 질문 자체에 증인이 말해야 할 구체적인 답이 들어있는 질문을 하는 것을 유도신문이라고 합니다. 유도신문 예를 한번 들어볼까요? 앞의 예에서 검사가 피해자인 증인에게 이천이십일 년 십이월 이십일 저녁 일곱 시경 피고인의 집 거실에서 피고인의 주먹으로 증인의 얼굴 두 대 때리고 그곳에 있는 야구방망이로 증인의 왼쪽 팔을 한 대 때렸어요? 이렇게 물으면 유도신문입니다. 왜냐하면 이 검사의 질문에는 답이 다 들어가 있잖아요. 이천이십일 년 십이월 이십일 저녁 일곱 시경 피고인의 집 거실에서 피고인이 어떻게 때렸는지가 다 들어있잖아요. 피고인이 주먹으로 증인의 얼굴을 두 대 때리고 그곳에 있는 야구방망이로 증인의 왼쪽 팔을 한 대 때렸죠. 검사의 이 질문에는 당시의 구체적인 폭행 상황, 즉 피해자인 증인이 증언해야 될 내용이 전부 들어있죠. 여기 대해서 증인은 당시의 상황에 대해서 자기 입으로 설명할 필요 없이 예 아니요만 답하면 되지 않습니까? 이게 유도신문입니다. 그럼 여기서 유도신문이 안 되려면 어떻게 해야 되느냐? 어떻게 묻냐면 이천이십일 년 십이월 이십일 저녁 일곱 시경 피고인의 집에서 어떠한 일이 있었는가요? 이렇게 물어야 됩니다. 이래야 증인이 그 당시 상황에 대해서 자기의 기억에 의거해서 구체적으로 이야기를 하게 되지 않겠습니까? 또는 이천이십일 년 십이월 이십일 저녁 일곱 시경 피고인의 집에서 증인은 피고인에게 어떻게 폭행을 당했는가요? 이렇게 물어야 되는 겁니다. 이래야지 피해자인 증인이 자신의 기억을 더듬어서 구체적으로 이야기할 수 있지 않겠습니까? 그럼 주신문은 뭘까요? 주신문은 증인을 신청한 당사자가 하는 신문을 주신문이라고 합니다. 반대신문은 주신문 다음에 상대방 당사자가 하는 신문을 반대신문이라고 하겠죠. 아까 이거 예 있지 않습니까? 예에서 검사가 피해자인 증인을 신청했으니까 검사가 주신문을 하게 됐죠. 근데 아까 그 예에서 그 당시에 현장에 피고인의 아들이 있어서 현장을 목격했다. 그러면 피고인 또는 변호인 측이 피고인의 아들을 증인으로 신청하게 되겠죠. 그럴 경우에는 피고인 또는 변호인이 주신문을 하고 검사가 반대신문을 하게 되겠죠. 형사소송규칙 칠십오 조 이 항은 주신문을 할 경우에는 유도신문을 못하게 규정하고 있습니다. 그러면 주신문을 할 때 유도신문을 못하게 하는 이유는 뭘까요? 그건 실제 진실 발견을 위해서입니다. 증인이 뭡니까? 증인은 자신이 경험한 사실을 자기의 기억에 따라서 증언하는 사람을 증인이라고 하잖아요. 주신문을 할 때 증인이 증인 스스로의 기억에 따라서 증인 스스로 자발적으로 진술하게 함으로써 실체적 진실 발견을 더 용이하게 하겠다라는 것이 주신문을 할 때 유도신문을 금지하는 그 취지라고 할 수 있습니다. 만약에 주신문을 하는 검사가 어, 증인에게 미리 답을 알려줘 버리면 증인의 그 답이 증인 스스로의 기억에 의한 것인지 알 수가 없죠. 그죠? 검사가 유도하는 대로 답을 할 수도 있잖아요. 그러면 실제 진실 발견이 어려울 수 있다 라는 것이죠. 주신문을 할 때 항상 유도신문이 금지되느냐? 그것은 아닙니다. 네 가지 예외가 있습니다. 첫 번째 예외는 증인과 피고인과의 관계, 증인의 경력, 교우관계 등 실제 신문에 앞서서 미리 밝혀둘 필요가 있는 준비적인 사항에 관한 신문을 할 때는 어, 주신문에서 유도신문이 가능합니다. 예를 들어서 증인은 피고인과 또 친구지요, 뭐 이런 거라든지, 아니면 증인은 이천십팔 년 삼월부터 A대학교 기계공학과 조교로 근무하고 있죠. 이렇게 질문하는 것은 본격적인 신문에 앞서서 미리 이제 준비적인 신문이니까 어, 유도신문이 가능합니다. 이런 것조차 유도신문을 못하게 해버리면 증인 신문이 아주 길어지겠죠. 그죠? 두 번째는 검사와 피고인 사이에 다툼이 없는 명백한 사안에 관해서 질문을 할 경우에는 유도신문이 가능합니다. 예를 들어서 사기 사건에서 피고인이 피해자로부터 돈을 받은 사실 자체를 인정하는 경우에 검사는 피해자인 증인에게 이렇게 신문할 수 있습니다. 증인은 피고인의 국민은행 계좌로 이천이십 년 일월부터 시월의 기간 동안 십오 회에 걸쳐서 일억 삼천이백만 원 송금한 사실이 있죠. 이렇게 신문할 수 있는 겁니다. 주신문을 할 때 유도신문을 할 수 있는 세 번째 예외는 증인이 주신문을 하는 자에 대해서 적의 또는 반감을 보일 경우에 유도신문이 가능합니다. 예를 들어서 아까 특수폭행 사건에서 증인이 피고인의 아들이라고 한번 가정해 봅시다. 피고인의 아들은 검사에 대해서 적의를 보이겠죠. 왜냐하면 검사가 자신의 아버지인 피고인을 기소를 했잖아요. 이런 경우에 검사는 피고인의 아들에게 이천이십일 년 십이월 이십일 저녁 일곱 시 피고인의 집 거실에서 증인은 피고인이 주먹으로 피해자 얼굴을 두 대 때리고 그곳에 있는 야구 방망이로 피해자 왼쪽 팔을 한 대 때리는 것을 본 사실 있죠. 이렇게 신문을 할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주신문에서 유도신문을 할 수 있는 네 번째 예외는 증인이 종전의 진술과 상반되는 진술을 할 때 그 종전 진술에 관한 신문의 경우에는 주신문에서 유도신문을 할 수가 있습니다. 예를 들어서 목격자가 증언 시에 검찰 진술과 달리 진술을 하는 거예요. 그럴 때 검사는 아니 증인 저희 검찰에서 진술할 당시에 이천이십일 년 십이월 이십일 저녁 일곱 시에 피고인의 집 주, 거실에서 피고인이 주먹으로 피해자 얼굴 두 대 때리고 그곳에 있는 야구 방망이로 피해자 왼쪽 팔 한 대 때리는 거 본 사실이 있다. 이렇게 진술한 적이 있잖아요. 근데 왜 지금 진술이 다르죠? 이렇게 신문할 수 있다라는 겁니다. 근데 문제는 대부분의 재판에서 검사가 주신문할 때 유도신문을 한다라는 겁니다. 사기죄에서 검사가 피해자인 증인에게 이천이십일 년 십이월 이십이일 피고인이 증인에게 A 건물 공사에 투자하면 수익금 삼십 퍼센트 지급하겠다 라고 말하였지요. 이렇게 신문을 한다는 거죠. 이건 유도신문이거든요. 그럼 어떻게 신문을 해야 되느냐? 이천이십일 년 십이월 이십이일 피고인이 증인에게 무엇이라 하며 투자를 권유하던가요? 이렇게 질문을 해야 되는 거죠. 근데 유도신문을 한다라는 겁니다. 공갈죄에 의해서 검사가 피해자인 증인에게 이천이십일 년 십이월 이십일 피고인이 증인에게 이 차용증에 지장을 찍지 않으면 너 가족이 좀 힘들 것이다 라고 협박을 하였죠. 이렇게 질문한다는 겁니다. 이게 유도신문이잖아요. 질문에 답이 다 들어있지 않습니까? 어떻게 질문해야 되느냐 그러면 이천이십일 년 십이월 이십일 피고인이 증인에게 뭐라 하면서 협박하였지요? 이렇게 질문을 해야 된다는 겁니다. 공무집행방해에 의해서 검사가 증인으로 나온 경찰관에게 이천이십일 년 십이월 이십일 증인이 피고인에게 A 식당에서 소리 지르며 업무방해한 사실이 있습니까? 이를 물으니까 피고인이 갑자기 손으로 증인의 가슴 부위를 이래 밀치고 이어서 주먹으로 증인의 얼굴을 삼 회 때렸는가요? 이렇게 질문을 한다는 겁니다. 질문 속에 그 당시의 상황, 피고인이 경찰관인 증인을 어떻게 때렸는지 이게 모두 다 들어있잖아요. 유도신문이지 않습니까? 그럼 어떻게 질문을 해야 되느냐? 이천이십일 년 십이월 이십일일 피고인이 증인을 어떻게 때렸는가요? 이렇게 질문해야 유도신문이 아니죠. 그죠? 명예훼손에서 검사가 피해자인 증인에게 이천이십일 년 십이월 이십일 A 고등학교 동문회에서 삼십여 명의 동문이 모여있는 자리에서 피고인이 증인이 피고인의 처와 모텔에서 나오는 장면을 목격했다. 이렇게 소리쳤지요. 이렇게 질문을 하는 겁니다. 이것도 유도신문이잖아요. 질문 속에 모든 답이 다 들어있지 않습니까? 유도신문입니다. 그럼 어떻게 질문을 해야 되느냐? 이천이십일 년 십이월 이십일 A고등학교 동문회에서 피고인이 뭐라 소리쳤습니까? 당시 동문들이 한 몇 명 정도 모여 있었어요. 이렇게 질문을 해야 유도신문이 안 되는 겁니다. 그런데 검사는 거의 모든 재판에서 유도신문을 하고 있거든요. 이렇게 검사가 거의 모든 재판에서 주신문 시 유도신문을 하고 있는데 판사는 제지를 하지 않습니다. 제가 한 이십 년 동안 재판을 하면서 판사가 검사의 주신문 시 유도신문을 제지하는 것을 단 한 차례도 목격한 적이 없습니다. 변호인인 제가 유도신문입니다, 이 제기를 하면 검사가 뭐라고 하냐면 어, 이것이 어떻게 유도신문입니까? 이렇게 <laughs> 물어요. 검사 유도신문이 뭔지도 모르는 거죠. 그래서 제가 유도신문이 무엇인지에 대해서 구체적으로 설명을 하면 판사가 검사에게 유도신문을 하지 마라 이렇게 제지합니다. 이게 제가 여러 번 경험했던 사실입니다. 제가 춘천지검 공판검사 할 때 성폭행 사건에서 피해자에게 당시 일어난 일을 구체적으로 이야기해 주세요. 사기 사건에서 피해자에게 어, 당시 피고인이 증인에게 무엇이라고 하였습니까? 이렇게 질문을 했습니다. 저 유도신문이 아니게 질문을 한 거죠. 그러니까 부장판사가 식사 자리에서 저한테 뭐라고 음, 요청을 하냐면 증인신문 질문에 구체적으로 일어난 일을 포함시켜 질문을 해달라는 겁니다. 한마디로 유도신문을 해달라고 하더라고요. 참 제가 당시에 참 황당하더라고요. 그런 경험도 있었습니다. 그러면 검사가 유도신문을 하는 이유는 무엇일까요? 공사실 입증이 편하기 때문입니다. 예를 들어서 아까의 그 특수폭행예에서 이천이십일 년 십이월 이십일 저녁 일곱 시경 피고인이 집 거실에서 피고인이 주먹으로 증인의 얼굴을 두 대 때리고 그곳에 있는 야구방망이로 증인의 왼쪽 팔을 한 대 때렸는가요? 이렇게 질문하는 거하고 이천이십일 년 십이월 이십일 저녁 일곱 시경 피고인이 집에서 어떠한 일이 있었는가요? 이렇게 질문하는 거를 비교를 한번 해보십시오. 어떤 경우가 더 공사실을 입증하기 편하겠습니까? 전자겠죠. 그죠? 유도신문이 훨씬 편하고 검사에게 훨씬 안전합니다. 후자, 즉 유도신문이 아닌 경우에는 증인이 어떤 말을 할지 알 수가 없잖아요. 그러니까 불안한 겁니다. 그래서 검사가 유도신문을 하는 이유는 단 하나입니다. 공사실 입증하기가 더 편하고 안전하기 때문이라는 거죠. 그러면 검사가 주신문에서 유도신문을 할 경우에 어떻게 해야 되느냐? 유도신문입니다 라고 즉시 이의를 제기를 하고 그 이의제기가 공판조서에 기재되게 해야 합니다. 저 판사님에게 유도신문입니다 라고 이의를 제기했으므로 공판조서에 좀 기재해 주십시오. 이렇게 요청을 하십시오. 그러면 유도신문에 대한 답변은 증거능력이 없게 되겠죠. 그러면 검사는 처음부터 유도신문이 아닌 질문을 해야 되는데, 그러면 검사가 페이스가 흔들립니다.
제가 여러 번 경험했던 겁니다. 대부분 판례 중에 어떤 판례가 있냐면 검사가 유도신문한 이후에 피고인이 즉시 이의제기를 안 했어요. 다음 공판 기일에 항상 재판장이 묻거든요. 이전 재판 과정까지 변경할 사항이나 이의할 점이 있습니까? 이렇게 묻거든요. 그때 어, 변호사가 어머, 이의할 점 없습니다. 이렇게 되면 유도신문의 하자가 치유가 돼버려서 유도신문에 대한 답변이 증거능력이 있다, 이렇게 판시를 하고 있습니다. 즉 재판 과정에서 유도신문에 대해서 이의제기를 하지 않으면 유도신문에 대한 답변이 증거능력을 부여받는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유도신문이 있을 경우에는 즉시 유도신문입니다 라고 이의를 제기하고 이의 제기한 것이 공판 조서에 기재되도록 해야 됩니다. 근데 반대신문에서는 유도신문이 당연히 가능합니다. 아까 말씀드린 대로 검사가 신청한 증인에 대해서 검사가 주신문을 하죠. 그때는 유도신문을 할 수 없습니다. 근데 반대신문에서 변호인은 유도신문을 할 수가 있습니다. 아까 특수폭행예에서 어, 변호인이 피해자인 증인에게 당시 피고인은 증인한테 손가락질을 하면서 채무를 변제하지 않은 것에 대해서 항의를 했을 뿐이고 피고인이 증인을 때린 적 전혀 없지요. 이렇게 유도신문을 할 수가 있습니다. 자, 오늘 이 정도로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